시행사 측하고 저희 세입자들이 삼자가 대면해서 어, 이렇게 삼자 대면을 해서 그, 그곳에서 어, 구청장님이 이제 서로 잘 타협을 해서 이렇게 해결을 하라 이런 어, 합의를 가지고 어, 돌아왔습니다. 그, 그 이후로 네, 화요일 날 그렇게 해서 돌아와서 저희가 어, 편한 잠을 이제 대책위에서 자고 있는데 수요일 날 새벽 어, 네 시 사십 분에 저희가 잠자고 있는 사이에 용역들이 쳐들어와서 저희는 잠자다 말고 뭐, 뭐, 두들겨 맞으면서 다 쫓겨났습니다. 밖에는 비가 오고 막 그러는데 저희는 뭐, 아무 정신없이 쫓겨났습니다. 쫓겨나가지고 밖, 그 밖에 있다가, 아, 그, 저, 수요일 날 저녁 때 다시 또 저희가 쳐들어갔지요. 쳐들어가서 용역들을 다시 쫓아내고, 어, 이 세, 방이 세 개가 있는데, 아, 두 개만 회복을 하고 하나는 회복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대치하고 있다가 다시 또, 아, 새벽 세 시에 용역들이, 용역들이 다시 보강을 해서 다시 밀고 나오는 과정에서 저희가 다시 또 쫓겨났습니다. 어, 그렇게 있다가 또, 어, 그 다, 어, 이제 저희가 나, 그 다음날 저녁 때 또 다시 쳐들어가게 됐죠. 어, 어떻게 보면은, 어, 마치 뭐 이런, 뭐, 육이오 때 전사에서 나오는 뭐 백마고지 전투같이 뺏겼다, 뺏, 다시 들어갔다 하는 참 웃지 못할 아, 사건들이었습니다. 아, 그 과정에서 아, 저희는 결국은 어, 연대 동지들로 인해서 결국은 저희가 승리를 했습니다. 그러나 아, 많은 아, 희생이 따랐습니다. 학생들이 그 용역 깡패들로부터 어, 많은 폭행을 당하고 어, 그 과정에서 아, 저희 그, 이, 이 밖에 있는 연대 동지들이 안으로 들어가고자 했지만은 경찰들이 아, 네 겹으로 어, 둘러싸는 바람에 저희가 들어가지 못하고 안에서 아, 갇힌 그 아, 연대 동지들이 경찰 어, 어, 이 용역 깡패들로부터 많은 폭행을 당했습니다. 또한 아, 무엇보다 그, 어, 이 위원장님은 아, 이 저희 세입자들이 앞에서 이제 이렇게 용역과 대치를 하는데 용역들이 그 위원장님만 주 타겟으로 해서 무차별 폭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강목으로 내리치고 어, 그 젊은 그 뭐 한 이십 대 되는 그 용역 깡패들이 그 육십 가까이 먹은 그 위원장을, 위원장님을 마치 샌드백을 치듯이 막 들이치고 어, 그 하여간 폭행을, 엄청난 폭행을 했, 했습니다. 제가 옆에서 보고 있었는데 도저히 볼 수가 없었습니다. 근데 지금 위원장님은 오늘 이제 이 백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시고, 어, 지금 입원한 지가 벌써 어, 한 오, 육 일이 돼가는데 오늘에서야 붓기가 빠지고 수술을 했습니다. 그런데 또한 이 머리도 찢어진 부분을 이제 꿰매고 그 안에 피가 응고되어 있는 거 이런 것들과 또한 뇌진탕 그 기운이 있어서 또 지금 후유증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이 눈 부위가 이렇게 이 뼈 부위가 함몰이 돼가지고 그쪽은 신경이 많이 참 예민한 부분이라서 앞으로 몇 개월은 더 추이를 지켜봐야 된다는 그런 의사 소견이 있습니다. 정말 저희가 아, 이 부당한 그 권력과 자본에 의해서 우리의 생존권이 무참히 짓밟힌 데 대한 우리의 정당한 아, 이런 아, 투쟁이 용역 깡패들로 인해서 이렇게 무참하게 이렇게 짓밟히고 아, 이렇게 참 폭행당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아, 이 마리 세입자들은 정말 분노를 금할 길이 없습니다. 아, 그 우리 저, 이 수요일 날마다 이 향린교회에서 목사님이 오셔서 어, 수요 예배를 보시는데 그 말씀이 생각이 나네요. 그 부당한 권력과 자본에 의해서 싸우는 아, 우리들 연대 동지들이 바로 너희의 아, 형제여 자매라라고 이제 그 어, 향린교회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정말 아, 이렇게 연대를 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우리의 진정한 부모요 형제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아, 이 시간도 아, 여러 군데서 아, 참 그 어, 재능교육이나 또 롯데 어, 손해보험 빌딩 청소노동자분들이나 현대차 성폭력 부당해고 피해자분들이나 또한 기타 여러 군데서 정말 사회적 약자로서 어, 용역 깡패로부터 많은 피해를 받고 폭력을 당하는 이런 그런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우리 아, 이 참 마리 식구들은 앞으로 아, 이 연대할 것이며 또한 아, 모든 아, 협력의 마음을 아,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